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이제 금일은 2025년 7월 31일 오전 6시 30분이네요. <laughs> 아이고, 비트가 또 이렇게 하락했네요. 예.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제 이제 방송에서 3시간 지지가다, 여기가 지지가다. 근데 이제 지지가에서 무조건 지지가에 왔다고 롱 포지션을 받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어제도 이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요 부분에서는 롱 포지션을 받은 이유가 3시간 지지가 요 부분, 잠깐 한번 체크 한번 할게요. 요 부분을 체크해서, 이 부분은 3시간 지지가까지 내려왔다가 상승 divergence가 계속 중첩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1시간도, 1시간 아닌가? 1시간은 아니고 <laughs> 15분 이렇게 3시간 밑에 프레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상승 divergence가 계속 중첩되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어제 이제 설명드린 게 3시간 지지가 두 번, 네, 체크 좀 빼고, 첫 번째는 반등 확률이 굉장히 높고, 두 번째는 반등 확률이 50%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이제 캔들이 들어왔을 때, 이 안에 캔들이 들어왔을 때, divergence가 반드시 divergence가 confirm 되는지, 작은 프레임들에서 confirm 되는지. 지금 작은 프레임들을 보고 있어요. 이제 divergence가 confirm 됐는지. 제가 이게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알람을 계속 맞춰놨잖아요. 알람을 보시면은 작은 프레임에서 지지가가 아니고 <laughs> divergence가 아예 없잖아요, 지금. 그죠? 이런 경우에는 앞으로도 롱 포지션을 지지가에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위험해. 예. 특히 이거 두 번째 돌려서 H자로 왔을 때, 두 번째 돌려서 여기가 이제 한번 지지받고 튕겼다가 H자로 돌렸을 때는 뚫릴 확률이 굉장히 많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거든요. H자는. 그 대신에 확률이 50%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거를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롱 포지션을 들어가고 싶다면 근거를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 작은 프레임에서 반드시 상승 divergence를 봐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알람 맞춰놓은 거 보셨죠? 알람 맞춰놓은 거 이렇게 알람이 울렸거든요. 근데 저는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았어요. 첫 번째로 H자로 이렇게 두 번째 지지가까지 오기 때문에 50% 확률, 50% 확률로 반등. 그럼 나머지 50% 확률은 뚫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50% 확률이고, 두 번째가 이제 이 안에서 그게 없어. divergence가 없었어. 상승 divergence가. 그래서 이제 괜히 제가 여기다가 알람을 여기 걸고 여기 걸고 해놓는 게 아니에요. 괜히 알람을 거는 게 아니에요. 알람을 건 이유가 이 안에서 이제 만약에 알람이 울리면은 이 안에서 구조를 보기 위해서 이제 알람을 거는 거거든요. 예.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어제 이제 복귀 영상 한번 볼게요. 네. 무조건 여기 이제 3시간 지지가까지 왔다고 무조건 받는 게 아니라 이 3시간 지지가에서 이제 받는 이유는 이제 divergence를 봐야 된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받은 이유가 3시간 지지가까지 이렇게 떨어졌지만은 이 안에서 구조를 살펴보고 어떤 구조냐면 이런 상승 divergence에 대한 구조. 보통은 이 3시간 지지가를 찍고 이런 뭐 촉새를 뭐 꼬리를 달고 올린다 해도 이렇게 꼽는 게 경우는 없고, 보통 쌍바닥을 만들기 때문에 그 쌍바닥을 보고 RSI의 divergence가 중첩되는지 작은 프레임들에서 확인을 하고 진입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제 알아주셔야 되고, 이 회색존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그렸죠. 회색존을. 회색존에서는 115, 789, 그리고 119, 904, 이 회색존에서는 굳이 이제 매매해 가지고 이제 손실을 낼 필요가 없다. 왜? 이 회색존은 횡보니까. 다만 지금은 여기까지 이제 3시간 지지가까지 왔지만은 다만 이 3시간 지지가에서 뚫릴 확률, 상승할 확률은 50%고, 만약에 상승할 확률을 본다면 이 안에서는 반드시 이제 divergence를 봐야 된다. 그리고 divergence가 안 떴기 때문에 48시간 단무지까지 지금 <clears throat> 청산을 시키고, 지금 약간 반등 중인데, 어쨌든 현재 상태는 회색존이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하는 거 아니면은 중장기적인 부분은 좀 더 이제 어떤 패턴을 만드는지 확인을 하고 그렇게 이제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